나 이상해.
개웃긴데?
아, 찍지 마라. 도촬하지 마라.
니 왜 이렇게
성민 떨군 거 아니야? 니 없어 이시야?
엥? 야 진짜
아니 파우더 없어 이민아?
파우더?
야 무슨 나 보부상이니?
없어.
야 연기였어.
그런 거 아니야?
공장에서 나오는 연기.
진짜로? 뭐? 오 깜짝이야.
근데 나도 솔직히 안 해.
진짜?
나 이거 다 쳤는데
이게 얼마야 근데? 이게 14,300원.
300원.
진짜 에반데.
사람 너무 많아 지금 사람. 아 저 사람 보여. <laughs> 뭐라 할 수도 없고.
많이 더러워? 보자.
아니 개 더러워. 진짜? 이거 약간 내 생각에 우리가 캐리어 끌고 오면서 바퀴에서
설마. 아, 좀 이따 떴다. 오늘 씻고. 주 아니야? 너무 예쁜데?
얘들아 지금 완전 청춘이셔. 어? 완전 청춘이야.
진짜?
응.
야, 지금 약간 저도 가봐라. 어디? 어디? 도발하지 마. 새끼 나 죽일라. 못 가? 아, 갈 수 있는데 좀 위험해.
원래 타임에서 좀 느려.
저희 잠옷 맞췄어요.
잠옷 너무 귀엽다. 네.
아, 라면 두 개 산 거 진짜 에바. 아, 그니까 약간 3 플러스 1 하자.
이게 3 플러스 1인가?
응. 근데 굳이 굳이 두 개 샀어 우리가.
예.
하나, 둘, 셋.
Who make this?
어떻게 혼자 먹어?
다
떨렸나요?
그냥 내가 가면 그냥 내가 욕 먹으면 돼. 응. 아니, 옷 갈아입고 가자.
2차.
2차 푸파.
근데 지금 배 터질 것 같아 사실.
진짜? 아니 진짜?
라면을 먹었어.
아.
아,
안 돼.
야, 카메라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우리 지금 뭐 거의 예능 찍어.
야, 오늘 왜 이렇게 초밀착이 예능?
야, 최대한 네 카메라를 찍는다고 하자.
어, 더워.
진짜
내가 지금 뭐한 짓인지 모르겠다. 둘, 셋.
하나, 둘, 셋. 어야, 너무 좋아. 괴물. 거미줄.
물감.
고양이 가지. 아야, 아니 뭐해? 진짜 어이없네.
고양이.
아,
선인장.
자, 오케이.
남자야?
나는 여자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들 남자라고 생각하는 애들도 있는 것 같아.
개소리.
진짜 정확해. 진짜 정확해.
진짜 정확하지?
나 근데 개인적으로
정답 스마트. 전혀 모르겠어. 뭘 질문할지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나 안 찍어도 돼? 찍었어? 어.
이건 다 작년에 그린 것들이야.
스누피 가든에 왔어요.
갑자기 목소리.
귀엽네. 이렇게 찍어줘. 응.
기다려봐.
어때? 이상해?
애매하긴 해.
애매해? 오케이.
아, 근데 예쁘긴 해.
깜짝이야.
야, 근데 진짜 안 돼. 아니, 잠시만, 괜찮아?
아니, 뭐야. 응. <laughs>
괜찮은 거 맞아?
이게 여러분 얼마게요?
21,000원.
이게 8,000원. 21,000원?
세 개 다 합쳐.
진짜 구라.
세 개나.
해보세요. 아, 이제 쌤들 뭐 하시는데 지금?
정말 묻었어.
이거 카메라 몇 대야?
이민하고 이선민 얼굴을 찍어야 되는 거야 지금?
아니요?
아니요.
저를 왜 찍어요?
쌤.
응. 어떻게 해야 돼?
미나 같다.
원래 미나요. 저 존나 미나예요.
어?
아무래도 미나니까.
누구야?
미나예요.
미나요.
어.
너무 미나인데?
진짜 미나예요.
오, 닮았다.
아니 근데 쌤이 아까 이거 보고 노현아 같다 그랬어.
엥?
어. 노현 스타일이 아닌가?
아, 현아야. 아, 이거 해라.
<laughs>
야.
오, 진짜 잘 그리신다.
와.
저 레전드다.
썸네일 썸네일각.
각, 썸네일 각. 아, 근데 썸네일 하나 뽑아서 안 돼.
어, 야, 니 닮았다.
썸네일 뭐로 뽑을 건데?
와.
그 미나 선택자, 미나가 제작자이자.
너도 닮았다.
나 닮았어? 근데 난 잘 안 보여.
아니다. 11초?
쌤, 이거 3시간 찍어도 20초 만에 줄여주는 건데.
11초다, 11초, 11초.
어?
11초, 11초.
뭐가?
오, 요새
오!
와.
기분이 할 말이 없다.
와, 멋지다.
아, 이거 좀 괜찮은데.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아, 와.
선생님.
와.
우와. 이거 한번 해보면 안 돼.
아, 일단 오케이.
해봐도 돼? 안 돼?
아, 선생님 좀 못생겼지 않아요, 근데? 저 이렇게 생겼어요?
쌤이 아까 완전 팡팡찍하다 했잖아.
아니. 아니.
근데 살짝 좀.
아, 근데 이거 왜 2만, 아니.
아니, 근데.
근데 이게 좀 2만 원 선 넘은 것 같지 않아?
아, 쌤. 그니까. 아니, 뭐야, 이게.
야, 근데 이거 진짜 사기야.
진짜 뭐 바가지 썼어, 그냥.
우리 5천 원인 줄 알고
아, 근데
아니, 나도.
갔다 2만 원을 냈어.
10,000원 돼 있었잖아.
둘이 10,000원인 줄 알았어.
아니, 그니까 나도.
아, 그니까 10,000원 돼 있었잖아.
둘이 10,000원인 줄 알았어.
아니, 그니까 나도.
아, 그니까 그래서 그랬었잖아.
한 명씩.
아, 그거 맞아. 기부했다 생각하자.
기부를 왜 해줘, 사람한테.
제주도 돈이 없대.
솔직히 2만 원짜리 그림이라는 거지.
응.
어.
아니, 빠르게 잘 그렸잖아.
보빈아 어때? 해볼래?
아니, 빠르게 그린 건 완성, <laughs> 뭔 상관인데.
해안, 물.
맞아. 아, 야, 이 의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부러질 것 같아, 이거? 점호할 시간입니다.
왜?
안녕하세요.
어, 내 안경 실종이 아니네. 얘가 좀 앞에 있어야 돼.
네, 연습하자.
아닌가?
나도 한 젓가락만요. 다 넣었어?
응. <laughs>
그냥 발 빼고 있는 거 너무 슬퍼용.
뭐가 슬퍼?
웃겨용.
발 빼고 있는 게 뭔 소리야?
하나도 안 슬퍼요.
발 안 씻어서 발 못 놓고 있어.
아.
시험 너 사진 이렇게 하나도 없어.
먹어.
아, 나 이나정은 먹을까?
엥?
먹어.
야, 물 어딨어? 우리 다 먹었어 혹시? 저기 있어.
나 양치했는데?
어. 에이, 한 번 더 하면 되지. 그래, 발도 두 번 씻는데 양치라고 조금 못할까?
발 5번 씻지.
아, 자기 들고 가면 좀 짐이긴 해.
내일 아침에도 먹어.
내일 아침 먹을 건데, 나?
그렇지.
나
메신저로 같이 먹자.
빨리 설명해줘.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수학여행 마지막 날인데요. 비행기가 <laughs> 결항되는 바람에 마지막 날이 아니게 될 것 같습니다.
예가 아니라.
근데 또 비행기 찾으면은 1시, 새벽 1시에 꽤 도착한다고 합니다.
아니, 찾았어. 찾았고. 8시 반 비행기를 타면 1시에. 나 에반데, 진짜.
아이, 막
아, 잠깐만, 너무 추워. 으악, 추워.
백진수 개웃기게 살 것 같아.
아, 백진승 타는 걸 찍으라고?
찍는데
야. 아, 브이로그야?
이거 어때요?
잘생겼다.
3,000원.
사기, 사기.
아, 사장님.
내가 브이로그
도대체 몇 번째 촬영이에요?
시작 안 했어요.
어, 재밌겠다.
응? 아직 시작 안 했는데.
진짜 뭐 이상 생기는.
에이, 뭘, 까비. 와, 너무 킹받아. 결혼하고 있어요, 지금.
김민아.
뭐?
뭔데 이게? 뭔데?
중간 체크. 중재.
니 왜 나 딸기는 안 먹어봤는데 왜 다 먹어?
맛있지? 좋대지.
<laughs> 음. 학교 가기 싫어요.
가는 게 아니긴 해요.
어디가 그러면?
대구로 가는 거긴 해.
맞네.
눈 아파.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금 몇 시예요?
라이터, 전자담배, 보조 배터리는 선반 속에 보관할 수 없습니다. 라이터는 항상 몸에 소지해야 하며 전자담배와 보조 배터리는 좌석 앞 주머니 속에 보관하거나 직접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안녕.
8기가 아니야? 야, 1000메가바이트가 1기가야?
어.